넘버를 떼야 되는데 이 차야. 얘가 앞에는 어, 그나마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뒤를 봐보자. 나 집에 갈래. 안녕하십니까, 디젤트럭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많이는 아니고 조금 조금 바쁜 날. 왜 조금 바쁘냐, 지금 세 대를 이제 서류 정리해가지고 넘버 이전 보낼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한참 바쁠 때는 막 여덟 대 아홉 대도 막 한 적 있잖아. 근데 오늘은 세 대만 하면 돼. 금방 끝낼 수 있어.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지금 말이 제대로 안 나오네. 자, 그러면은 일단 세 대 중에 한 대 먼저 매도서를 준비해서 넘버 떼러 갑시다. 가시죠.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경기도 광주시 분거 지금 서류가 준비 다 됐고요. 그 다음으로 준비해야 될 거는 이제 경기도 용인시에 오신 분, 그 다음에 대구에서 오신 분, 그 서류를 준비를 하러 가야 됩니다. 서류 준비를 하면서 넘버를 다 떼울 건데요. 근데 지금 이걸 하던 와중에 전화가 한 통이 왔어요. 과장님에서 전화 온 건데 이 모든 작업을 두 시 반까지 끝내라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현재 한 시 반. 한 시간 안에 이걸 전부 다 끝내야 되는데요. 아, 못 끝낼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일단은 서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두 시 반에 손님이 온다는 것 같으니까 손님이 안 기다리시려면 우리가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빨리 두 번째, 두 번째 하실 분이 대구 수성구에서 오신 고객님 거 서류 정리하러, 서류 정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고! 어디 가요?
자, 이번에는 대구 수성구에서 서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와요. 이제 빨리 넘버 때려 갑시다. 넘버. 아, 엘리베이터 다 움직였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왔다, 왔다. 지금 한 시 사십구 분. 두 시 반까지.
못 가.
안 되고. <laughs> 아, 손님 기다리시면 안 되는데. 아, 갑자기 일정이 이렇게 꼬여버리냐. 아. 아, 됐어. 앞에 거 됐고, 뒤에 거 됐어. 아. 아이씨.
됐어. 자, 이렇게 아니 수성구 거 넘버 세척이 됐습니다. 되고 있어?
네.
네. 이번에는 경기도 용인시 일 톤 윙 요거 넘버, 넘버를 떼야 되는데 이 차야.
어떻게 돼?
얘가 앞에는 어, 어, 그나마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뒤를 봐보자. 나 집에 갈래. 이거 어떻게 들어가? 아, 뭐 하시는 거야, 선생님? 이거 어떻게 들어가?
각이 아예 안 나오는데? 어떡해?
봅시다. 바닥을 기어야 되나? 있어봐.
총총총총총총총총.
일단은 이거 대충 사이즈 맞추고. 아,
가자. 가자. 가자.
망한 것 같은데? 이게 같이 부셔졌어야 되는데.
이 모습을 사장님이 좋아합니다.
야, 씨. 아, 진짜!
왜?
내가 사갔어.
바꾸라.
아이씨. 일단 반대편 가자. 일단 앞에 넘버부터. 앞 넘버부터. 이게 앞번호판은 안 삭는데 뒷번호판이 잘 사고. 녹이 쓰면 답이 없어, 답이.
그러면 돼.
자,
현재 심정은 어떻습니까?
집에 가고 싶어. 퇴근하고 싶어, 퇴근. 아!
누워가지고 때우느라고 힘들어요 지금.
어디 뭐 보이지가 않으니까.
아버지 뭐 하시노?
지자체야.
자, 이렇게 여기 대구 계신 분 서류 준비가 됐고요. 경기도 용인 거 서류 정리하러 갑시다. 자, 광주 분 거. 아이고.
용인이라 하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광주 맞아.
강조했어.
용인 분 거, 광주 분 거.
뭐야?
<laughs>
정확하게 누구 건데? 아까 여기 오면서 용인 거라며.
아니야, 용, 용인 거 아까 했어.
아, 그 광주인가 보네.
잠깐만, 다시 한번. 어, 광주 맞아, 광주 맞아. 어, 광주 분 거. 뭐 여러 개 동시에 하다 보면 헷갈릴 수도 있지, 사람이 잠깐. 어. 메모를 해놓으면 돼, 메모를.
제발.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아, 손도 얼고. 아, 야씨, 야이씨, 야이씨. 위험하잖아. 스피드하게 빠! 오씨.
오, 조심해. <laughs> 오. 어, 그래도 빨리 됐다, 이거는. 그럼 이제 어디 가나요?
자, 이거 했으니까 이제 마지막 용인분 거 서류 정리하러 갑시다. 가시죠. 오케이, 갑시다. 용인 거, 용인 거 빨리 서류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렇게 사무장님한테 서류를 갖다 드렸고, 저거 나오면은 우리 또 이전, 이전팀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리시죠. 아하, 자, 자, 이렇게 용인분 것도 서류가 준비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이전팀한테 요거 넘버랑 같이 전달해가지고 영업용 넘버로 이전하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